안녕하세요. 비타톡 라디오 실버들의 건강지킴이 실버벨 이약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하여 행복의 종 실버벨을 땡땡땡 힘차게 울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이제 제가 콜레스테롤과 엘디엘, 에이치디엘 열심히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에게 좀 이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항상 듣기는 많이 의사들을 통해서 들었지만 이것이 이제 나쁜 물질이라고만 이렇게 머리에 각인이 되신 것 같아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제 나름대로 어, 애는 썼는데 잘 이해가 되셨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은 아니지만 그렇게 명명이 됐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좋은 콜레스테롤도 각자의 할 일을 할 뿐, 엘디엘, 에이치디엘 다 각자의 할 일을 하는 것 뿐입니다. 그러나 이제 잘못은 항상 그 몸의 주인인 우리 자신에게 있는 거죠. 오늘은 이제 중성지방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도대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무슨 차이가 있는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제가 될 수 있으면 가장 쉬운 방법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어, 고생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자신이 아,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써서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아, 선생님이 오시는 그 학교종이 땡땡땡 모이는 그 어렸을 때에 선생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던 그 순간으로 돌아가서 마음을 모아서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중성지방하고 그 콜레스테롤하고의 다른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콜레스테롤은 호르몬입니다. 이 몸 세포막을 만들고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또 뭐 스트레스 호르몬 같은 거, D, 비타민 D를 만드는 호르몬 이런 것에 대한 것이 콜레스테롤이라면 중성 지방은 말 그대로 지방입니다. 그래서 이제 탄소라는 기를 가지고 있고 글리세롤이라는 지방산이 이렇게 세 개씩 붙어 있기 때문에 tri, 세 개다. triglyceride라는 그렇게 영어로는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산성도 띠지 않고 알칼리성도 띠지 않았기 때문에 중성이다. 그래서 중성지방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 이름이 붙여졌는가를 지금 잠깐 설명을 드린 것이고요. 이제 구조적으로 굉장히 안정되어 있습니다. 지방은, 이 중성지방은. 그래서 우리 몸에 저장할 때도 이제 항상 그렇게 산성도 아니고 염기성도 아닌 중성으로, 중성지방으로 우리 몸에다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중성지방은 굉장히 그 가벼워요. 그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은 좀 무겁거든요. 그래서 밥을 많이 먹고 나면 몸이 이렇게 식곤증이 오면서 몸이 무겁잖아요. 근데 고기하고 상추만 이렇게 먹는 거 나면은 몸이 가볍고 이렇게 속이 편안합니다. 그런데 항상 중성지방은 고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 기름 때문에 그렇게 돼서 내 뱃살이 나왔다, 이렇게 이제 오해를 받고 있는 건데, 여기에 대한 설명을 제가 좀 잘 드려볼게요. 이제 중성지방은 주로 이제 체지방을 만들기 때문에 체지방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중성지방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성지방은 가볍습니다. 여러분 기름을 이렇게 띄워보면 둥둥 뜨잖아요. 밑으로 가라앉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수영을 할 때도 이렇게 몸이 조금 이렇게 살이 붙은 사람은 잘 뜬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기름이 이렇게 많은 사람일수록 좀 뜨는 편입니다. 가벼워요, 몸이. 그래서 저 사람 뚱뚱한 걸로 봐서는 꽤 움직이는 게 힘들 것 같은데 어떨 때 이렇게 보면은 좀 민첩한 사람들을 많이 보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중성 지방은 첫째 가볍고, 두 번째는 독성이 없어요. 독성이 없다라기보다 독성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백질이나 당분은 이렇게 뭉쳐가지고 당화작용이라는 것을 일으켜가지고 독성을 띨 수가 있거든요. 그게 염증이 되는 거죠, 나중에. 그런데 지방은 그러한 염증을 만드는 독성이 아주 적습니다. 아, 생소하다고요? 이렇게 돼지기름 같은 거, 소기름 같은 것이 사실은 몸에 이렇게 독성을 줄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 살코기 있죠. 살코기하고 그 탄수화물, 밀가루, 과당 뭐 이런 것들이 오히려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 이게 몸에 딱 들어오면은 탄수화물과 지방이 있잖아요. 이게 밥은 탄수화물 쪽에 속하고 지방은 이제 고기나 고기 기름, 또 지방 중에서도 좋은 지방이 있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그런 엠씨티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같은 거, 아보카도 오일 같은 것은 굉장히 좋은 fatty acid입니다. 좋은 지방입니다. 좋은 팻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와 가지고 어, 탄수화물을부터 이제 써요, 몸이.
항상 탄수화물이 아주 그 쓰기가 편한가 봐요. 이 몸이 쓰기가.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먼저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지방을 쓰게 되는데, 이 탄수화물을 만약에 저탄고지 식단을 해가지고 탄수화물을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그램 정도로 낮추면요, 몸은 서서히 지방을 갖다 쓰게 됩니다. 그래서 몸속에 있는 지방을 갖다 쓰는 그걸 하기 때문에 복부 비만이 이렇게 줄어들 수가 있죠. 근데 계속해서 탄수화물을 드시게 되면 이 몸은 절대로 지방을 갖다 쓰지 않아요. 탄수화물이 아주 쉽게 글루코겐으로 만들어서, 글리코젠이죠. 글리코젠을 만들어서 간에 저장하다가 지방간이 되고 또 나머지는 내장 비만이 되고 이런 여러 가지를 이제 가져오게 되죠. 그래서 이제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게 되면 지방의 형태로 피하에 쌓입니다. 이렇게 피하 지방으로 쌓여서, 피하 지방은 어느 정도는 필요하지만 과량이 되면은 복부 비만을 만들고, 복부 비만은 이제 여러 가지 대사증후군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중성 지방을 없앱니까? 여러분이 얼른 생각할 때에 중성 지방 하면은 지방, 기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들어올 때는 과당이나 설탕, 뭐 밀가루 많잖아요. 요새 정제된 그런 그 설탕 같은 거, 정제된 뭐 그 인공 감미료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뭐 핫도그라든가 뭐 소세지라든가 뭐 이런 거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드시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밥하고 이제 같이 먹게 되잖아요. 그럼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만나면서 독소를 만들어냅니다. 동시에 이 몸에 쌓이게 되죠. 그래서 이 중성 지방을 얼른 생각할 때 지방이 뭐 고기가 쌓인 건가? 그게 아니라 고, 지방이 아닌 다른 그것으로 들어왔다 하더라도 이 쓰고 남은 것은 다 지방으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글라이코겐으로도, 글리코겐으로도 저장을 하지만 많은 것을 다 지방으로 해서 몸 사이사이에 붙이고 그 다음에 또 내장으로 들어가서 내장 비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복부 비만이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이것이 내장 비만이 되면서 또 간에도 쌓이고 지방 간이 되고, 지방 간이 되면은 간이 얼마나 피곤해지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세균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죠. 간의 성능이 좋아지지 않기 때문에 그 유해 성분을 잘 이렇게 어, 독소 같은 것을 분해하지를 못하고 간의 성능이 안 좋았을 때는 이제 여러 가지로 질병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참 놀라운 사실은 이 지방은요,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은 세균들이 아주 좋아해요. 그래서 염증이 잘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나 지방을 세균들은 안 좋아해요. 지방을 잘 먹지를 않아요. 그래서 지방이 그렇게 들어가면은 여러분의 몸이 첫째 가벼워지고 독성이 없어지고 그리고 이런 그 상처 치유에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체온 유지도 잘 되고. 그래서 이 지방을 잘 많이 드시지 않은 사람은 막 추워하기도 하고요. 뭐가 병이 잘 낫지를 않아요. 그래서 옛날에 뭐가 이렇게 상처가 나거나 그럴 때는 이런 그 어떤 우리 할머니 같은 분들은 막 참기름을 발라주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게 낫게 하려고 그랬는데 보통은 올리브 기름이 많이 효과를 보죠. 올리브로, 올리브유가 그 치유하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설탕만 절제하셔도 또 설탕이 과당이 들어가 있는 탄산 음료만 절제하셔도 여러분들의 몸속에 있는 중성지방을 많이 낮출 수가 있습니다. 중성지방의 정체를 살펴보면 그 속을 들어가 보면 절대로 우리가 좋아, 뭐, 몸에 좋은 그런 좋은 지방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인스턴트 음식이나 여러 가지 그 술에서 오는 거, 술 과음하신 분들 다 이게 중성지방으로 쌓이고 지방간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좋은 기름으로 식사를 하시고 나면 훨씬 몸은 가벼워지고 몸에 있는 복부에 있는 그런 팻들이, 지방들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식당에 가서서 식사를 하실 때도요, 이제 돼지고기를 구워 드시거나 할 때도 될 수 있으면 기름이 있는 쪽으로, 물론 그것이 이제 항생제를 주지 않은 고기이기를 바라죠. 그래야지 정말 몸에 좋은 건데, 그래도 그것은 탄수화물보다 낫습니다. 탄수화물을 먹는 것보다는 어, 잘은 모르겠지만 그래, 그래도 정육관을 통해서, 정육점을 통해서 나온 고기를 그냥 믿고 구워서 상추나 야채하고 드시면은 절대로 살이 찌지 않습니다. 그렇게만 한번 드셔보세요. 일주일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런데 그것을 드실 때 어떻게 합니까? 고기 구워 먹고 나서 그 다음에 냉면을 시켜 먹고 그 다음에는 어, 또 나오는 길에 고기 이렇게 공짜 아이스크림 같은 거 있잖아요. 또 그리고 믹스커피 이렇게 먹게 되면은 점점 독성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런데 또 그리고 나서 냉면을 먹든지 밥을 먹든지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고기하고 고기도 살코기 쪽이 아닌 지방이 있는 쪽으로 해서 그 야채하고 같이 드시면 집에 돌아오실 때 뭐 식곤증이 있거나 몸이 이렇게 막 피곤하게 늘어지거나 그런 것을 느끼지 못합니다. 물론 술을 드시거나 그러면은 또 안 되죠. 제가 실험해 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고기와 상추만 드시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면은 좋은 버터, 좋은 버터가 있죠. 기 버터라는 것이 또 있습니다. 그런 것은 이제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수도 있고요. 여러분께서 제 유튜브를 보시면 거기 저탄고지 식단, 키토제닉 다이어트의 식단에 대해서 나와 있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하셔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중성 지방이 나는 높다, 그리고 복부 비만이 있다 하시는 분은 정말 결단하셔서 저탄고지 식단을 한 몇 달이고 어, 한 뭐 한 달만 지나면은 벌써 복부 비만은 상당한 키로수가 빠집니다. 그러면서도 어, 몸에 그런 이상한 증상도 없고 요요 현상도 없고 이런 중성 지방을 빨리 내리셔야 되는 분들은 이 식단을 꼭 지키시면은 금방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성 지방 자체 그 몸속에 있는 중성 지방의 정체를 다 흩어서 보면 그것이 우리가 밖에서 먹은 기름이 아니라는 거죠. 미국 사람들이 막 굉장히 뚱뚱하잖아요. 배가 나오고. 그것이 다 고기인 걸로만 생각하시죠? 아니에요. 그분들은 빵을 엄청나게 많이 드세요. 그리고 케이크 있죠. 케이크, 또 뭐 파이, 애플 파이, 피칸 파이, 이번 그 겨울 시즌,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은요, 굉장하게 먹습니다. 정말. 그것은. 그래서 거기에다가 막 콜라도요, 막 그냥 대형으로 라지 사이즈로 해서 마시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심장 질환이 생기고 뚱뚱해지는 것이지 그분들이 고기를 먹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 그, 그분들이 고기만 먹고 좋은 기름으로만 드셨 사람들은 이 미국에서 지금 이게 핫하잖아요. 굉장히 핫한 식단인데 저탄고지 식단을 하시게 되면 심장병이나 동맥경화증, 그런 뭐 뇌졸중, 또 치매, 파킨슨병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버들께서도 이런 식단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은데 오랫동안 식습관이 있기 때문에 아이고 나는 밥 없이는 못 살아 이러시는 분이 있어요.
그 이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 정도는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빵과 과일도 너무 당이 많은 것은 안 좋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 나는 꼭 고쳐야 돼. 또 나는 콜레스테롤이 너무 높게 나왔어. 이런 분들. 또 중성지방은 아, 이거 백오십 밀리그램 데실리터에서 백오십 밀리그램 내리라는데 이거 정말 불가능이야. 이러신 분들 좀 아, 마음을 다지게 잡수셔서 이제 저탄고지를 하시게 되면 많이 내려갑니다. 그런데 이제 알코올을 여기다 드시게 되면 이제 도로, 도루묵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술을 좀 줄이시면서 아, 중성지방이 높아지면 굉장히 심혈관 질환이 많아져서 그 응급실에 불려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실버님들 이제 가족들에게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시지 않으려면 내가 좀 결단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중성지방이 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고 이제 필요 이상의 중성지방이 쌓여가지 않도록 이게 조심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 이 저탄고지 식단을 하시면서도 꼭 드셔야 될 것이 오메가쓰리입니다. 이제 오메가쓰리는 이제 그 단백질 속에 있는 그 호모시스테인을 갖다가 빨리 환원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피를 만들어 주니까 그것을 꼭 드시도록 하고요. 오메가쓰리하고 같이 드실 것이 비타민 B, B군입니다. 비타민 B complex요. 그래서 이 비타민 B군은 항상 이 호모시스테인, 그 산화, 항산화된 그 물질들을 항산화시켜주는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B군과 오메가쓰리를 꼭 드시도록 하시고요. 운동을 하시면서 드셔야 될 것은 올리브 오일, 그리고 엠씨티 오일, 코코넛 오일 드시면은 중성 지방의 그 어려움 속에서 벗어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콜레스테롤을 낮추시고 싶고 그리고 중성지방을 낮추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이렇게 필요한 지방을, 좋은 지방을 골라서 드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또 이제 행복하고 활기찬 하루 되시기를 실버베리 여러분과 함께 오늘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 오늘 썸네일에 있는 우리 강아지는 강아지라고 하기엔 너무 크지만 저희 아들이 사랑하는 어, English Bulldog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브루노가 오늘 카메오로 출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봐주셔서.